아기 목욕책과 헝겊책의 환상적인 조합을 소개합니다. 촉감 자극을 통해 오감 발달을 돕는 완벽 가이드입니다. 애플비, 사파리, 어스본의 제품을 활용합니다. 5위입니다. 우리 아기를 위한 특별한 목욕 시간을 선물하세요. 애플비 소리나는 아기 목욕책 세트 전 3권이 10% 할인된 9,000원에 즐거운 소리와 함께 촉감놀이도 가능해요. 초점책, 영아책으로도 훌륭하답니다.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아기를 위한 꼬마 토끼 헝겊책. 북유럽 감성 디자인으로 우리 아기의 첫 친구가 되어줄 거예요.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57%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3위입니다. 애플비 베이비 초점책. 우리 아기의 시각 발달을 돕는 특별한 책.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4,400원의 아이의 첫 시작을 응원합니다. 2위입니다. 우리 아기의 오감 발달을 돕는 특별한 헝겊책. 어스본코리아의 우리 아기 첫 오감 발달 헝겊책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초점책과 영아책으로 훌륭하며 아이에게 즐거움과 성장을 선물합니다. 1위입니다. 안녕. 내 친구 코야 헝겊책으로 우리 아기에게 즐거움을 선물하세요. 오감 발달을 돕는 특별한 경험과 초점책, 영아책으로 최고의 시작을 함께해요. 사은품 혜택까지.